안녕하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저번에 레이븐, 진 레이븐, 아, 진 레이븐이래. 진 레인저 이 차 각성 이름 레이븐 어, 리뷰 영상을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진 메카닉, 진, 진 프라임, 아니, 진 프라임인가? 아, 헷갈린다. 일 차, 이제 원래 진 이름 진 메카닉, 이 차 각성 어, 프라임인데요. 어, 이번에도 어, 과연 떡상을 받을 캐, 캐릭터인지 또 한번 또 리뷰를 또 해보는 또, 또 시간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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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어김없이 또 스킬을 또 봐야겠죠. 스킬을 써, 써보겠죠. 또 스킬 설명을 안 보면 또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스킬 설명을 또 안 볼 수가 없죠. 자, 신기술 에스오피에이치아이에이, 고도의 향상된 에이아이 에스오피에이치아이에이를 에이치에스 일 친구들을 탑재하여 프라임의 지시에 따라 다른 로봇들을 세밀하게 컨트롤하게 된다. 기본 공격 똑같죠? 스킬 증가, 계열 증가, 특수효과 부여. 에이치에스 원 친구들을 어, 습득하지 않으면 일부 스킬 부가 효과를 적용받을 수가 없다. 자, 바이퍼. 가장 마지막에 설치한 바이퍼의 위치에 맞춰 모든 바이퍼의 위치를 동기화시킨다. 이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로봇 전폭. 도중 전폭 시 지정한 위치로 모든 로봇들이 즉, 즉시 순간 이동하여 폭발한다. 자, 먼저 바이퍼 먼저 해볼게요. 자, 바이,
맥마귀 검사 조직원님 어서오세요.
자, 바이퍼가 이렇게 있죠? 근데 내가 따로 또 설치를 하고 싶어. 이렇게 위치가 어, 끝에 있는 로봇, 두 번째로 설치한 로봇들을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설치를 할 때마다 위치가 그 해당 위치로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여기다 설치를 했는데, 근데 보스가 이동기를 썼어요. 근데 내가 그쪽으로 내가 바이퍼를 다 끌고 오고 싶어. 이렇게 바이퍼가 위치가 동기화돼서 새롭게 위치, 위치를 깔아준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엄청 좋아진 거예요. 왜냐면, 자, 바이퍼를 깔았어요. 자, 바이퍼를 깔았는데 보스가 이동기를 썼어. 보스가, 보스가 이동기를 쓰거나 무적기나 순간 이동기를 썼어요. 근데 안 맞았어. 그럼 딜이 더 안, 더 안 나오겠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제가 잘못 썼습니다. 자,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위치를 동기화해서 보스의 이, 있는 위치에다가 딜을 더 넣을 수 있게끔 위치를 동기화시켜주는 거예요. 엄청 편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로봇 전폭. 자, 원래 로봇 점, 로봇 전폭이라 함은, 원래, 원래 로봇들이, 어, 그 해당 위치에 따라가서 폭발하는 건데, 근데, 거, 근데 거의 점프를 하거나 걸어가서 폭발을 하죠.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바뀌었냐? 자, 자, 보셨죠? 어떤 게 바뀌어진 것 같아요? 로봇 전폭이 순간이동 폭발로, 폭발로 바뀌었어요. 이게 뭔 소리냐? 거의 편, 거의 프라임 유저분들이 편해졌다는 이야기예요. 딜 로스에 대해서. 자, 원래 로봇 점폭, 로봇 점폭이라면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자, 근데 멀리 있는 애들을 꽤 뭐 걸어가거나 빠르게 이동을 해서만으로는 딜을 빠르게 넣을 수가 없어요. 그거를 방지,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자, 여기 됐어요. 보셨나요? 로봇들이 순간 이동을 해서 폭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뭔 의미인 것 같아요? 더 빠르게 딜 로스를 우리가 낮춰줄 테니까 딜을 더 빠르게 넣어라, 이 이야기예요. 자, 보여드릴까요? 자, 보셨나요? 이것도 이해, 이해, 이해가 안 되시죠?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자, 보이세요? <laughs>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메카드롭과 랜드러너, 카운트다운, 뭐 이제 이 친구들, 모든 친구들, 친구들 다 동원해서 순간 이동 이렇게 폭발을 할 수, 할 수 있다는 거는 엄청 메카닉 유저분들에게는 환호하는, 환호하는 기술이에요. 딜 로스가 엄청 빨라진 거예요. 옛날에는 로봇 점폭, 뭐씨 가까이 가서 로봇 점폭, 로, 로봇 점폭가 막 이랬어야 됐는데, 아니면 이제 막 폴럽 해가지고 애들 막 로봇 애들 막 빠르게 이제 막 이동해서 때렸었는데, 이거를 이제 많이 편의성을 해준 거예요. 오, 좋아요. 잘했어요. 메카닉 떡상하겠네요. 자, 구십오 제 신규 active Virtual Rush. 이 스킬은 이제 에스오피에이치아이에이를 배우지 않으면, 그리고 이거를 배-, 이제 에이치에스 원 친구들을 배우지 않으면, 어, 이거 쓸 수 없습니다. 자, 한기, 자, 이, 어, 얘 친구, 얘 친구들 한기가 홀로그램 로봇을 생-, 생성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해당 애들을 템페스트를 제외한, 공중메카 템페스트를 제외한, 어, 로봇 점폭, 로봇 점폭으로 폭발이 되는 애들은 이제 홀로그램 이제 에너지 소모해서 생성하는데, 지속 시간이 종료되거나, 어, 로봇 점폭을 이제 그 로봇 점폭을 꾹 누르면, 어, 나 이제 그 폭발이, 폭발이 되는데요. 일단은 이게 뭔 소리인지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왼쪽 하단에 게이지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자, 펑, 펑 터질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무슨 의미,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이, 이게 무슨 의미냐면, 로봇 증폭으로 이게 폭발은 안, 안 되는 것 같은데? 로봇 증폭을. 아, 로, 로봇 점, 여러분들 제가 지, 잘못 말했네요. 로봇 점프로 폭발시키는 게 아니고 이 command를 꾹 눌러야 되네. 아, 제가 쏘리 쏘리. 자, 다시 써볼게요. 자, 이렇게 소환했어요. 자, 보셨죠? 자, 다시 한 번 더 써볼게요. 와, 뭐야, 잠깐만. 와, 순간이동, 얘도, 얘도 순간이동이 돼요? 진짜? 얘도 순간이동이 되면, 지금 뭔 소리냐면, 얘, 얘도 신규 스킬 딜 로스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 이제, 딜을 좀 느리게 나가, 그, 느리게 이제, 좀 이제, 상대한테 딜을 준다는 그게 시간 타임이 빨라져, 빨라진 거예요. 또 신규 스킬이. 와, 뭐야? 로봇 점폭도 순간이동이고, 얘도 순간이동이야? 와, 뭐야? 그러니까 얘도 로봇 점폭으로 인식을 한다는 이야기네요. 와우! 판타스틱인데? 개 좋아졌네, 메카닉. 개떡상했네. 와, 개떡상했네, 메카. 이것도, 이것도 되고. 로봇들을 모아서? 이것도 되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로봇 점폭을 총 두 번을 쓸 수 있다는 이야기네요. 메카드로, 뭐, 랜드러너, 뭐, 카운트다운, 이제 로, 이제 로봇 점폭 되는 애들을 다 소환해서, 한 번 순간이동 그 홀로그램 터트리고 또 하나 터트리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개조졌네. 메카닉 개떡상했네. 딜 로스가 없네. 이제 딜 로스가 없어, 메카닉. 와, 개사기네, 메카. 어, 여러분들 메카닉 유저분들을 환호하세요. 예. 와, 개사기 됐네. 메카닉 하겠네. 재미있겠네, 이제. 왜냐면은, 원래대로라면은 메카닉이 로봇 점폭 딜 로스가 이제 이동하는 것만 해도 거리 이제, 이제 있는 상태에서는 엄청 심했거든요. 근데 시, 저, 저는 그래서 솔직히, 신기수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와, 신기수 그런 게, 이제 신기수도 그런 게 없네? 와, 미쳤다. 와. 남거너 진가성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와, 남자 기공사에 비해서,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와, 미쳤다. 진짜 메카닉 개떡상했다. 개떡상했어. 딜로스가 진짜 완전 낮아졌네. 그 느리는 디, 느리 뭐야 이제 고, 그 딜, 딜라는 이제 느려지는 이제 뭐야 느려지는 딜로스가 와, 많이 낮아졌네. 와, 메카닉 유저분들 진짜 계속 이제 유지하세요, 이 플레이. 와. 자, 어쨌든 기쁨을 뒤로 하고 어, 또, 해, 또 우리가 또 봐, 봐야 될 건 봐야겠죠. 신규 삼 차 각성 지더블유 십육 발트슈타인. 이 스킬은 친구들과 어, 에스오피에이치아이에이를 모두 습득한 상태에서만 쓸 수 있고요. 거대 로봇을 소환해서 친구들과 함께 탑승하면서 중추 시스템에 접촉한 친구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제 로, 로봇을 조종해서 어, 발트슈타인만이 할 수 있는 강력한 공격으로 일대를 초토화시킨다. 버추얼 러쉬를 사용 중인 경우 홀로그램 로봇 생성 모드를 강제 종료시킨대요. 해볼까요? 오, 그렇네요. 오, 오, 편의성 좋아졌고요. 자, 진각성을 좀 제대로 한번, 한번 체험해 볼까요? 약간 이게 한방 그거네. 한방 타격이네. 치-, 채널링도 몇 초 안 되네요. 한번 세볼, 한번 좀 감으로 세볼까요? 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략 육, 한 오, 육 초 정도. 어, 한 일 초 정도 줄어, 줄어들었네요. 그리고, 어, 맘, 맘에 듭니다. 어, 로봇을 타가지고, 어, 탁, 그 주먹을 약간 그 기간티 파이트 마냥 쳐가지고 세상을 파멸시킨다. 그러니까 파멸의 일격, 약간 그 오버워치 둠피스타 같은 느낌이, 어, 들어서 저는 괜찮습니다. 게다가 일러스트도 약간 그 과학자 같이, 과학자 같이 생겨가지고, 어, 마음에 들어. 어, 일러스트도 짱짱 마음에 들어. 근데 이게, 이것도 약간 그 천재 과학자 같아. 그 이제 약간 그 가면라이더로 따지면 약간 그 키류, 키류, 키류센토? 장, 장레오? 어, 약간 그 느낌 들어요. <laughs> 그래도 뭐 일러스트 나쁘지 않습니다. 어, 축축축축. 아수라보단 좋대. 어, 아수라보단 좋네. 아이고, 아수라보단 좋아. 자, 여기, 자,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시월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 먼저, 자, 자, 신규 기술은 뭐, 안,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써봤자. 그죠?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각성기만 알아볼게요. 잠깐, 각성기 되나?
슈올이야? 자, 거대 노굴로 한번 살펴볼게요. 아니, 안 보여. 아니, 아니, 안 보여. 이거 안 보여서 내가 뭘, 이게 뭘 판단할 수가 없네. 아, 슈얼이 아니네요. 도중에 움직였네요. 어, 도중에 움직였네. 슈얼이 아니야. 어, 아까 도중에 움직였죠. 슈얼 아닙니다. 그 이제 후반에 가서야 약간 그 홀딩 기능이 있지. 어, 아수라처럼 완전 홀딩 아니네요. 자, 어쨌든 진 메카닉 이 차 각성 프라이 한번 이제 리뷰랑 스킬 한번 봤는데요. 어, 예, 여러분들 어, 메카닉에 대한 인식이 조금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로봇 점프, 그리고 신규 스킬, 어, 신규 스킬 버추얼 러쉬도 순간 이동 점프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이동 기간에 이제 많은 딜 로스가 어, 이제, 늦, 이제 느려지는 게 없어져서 어, 아마 많은 메카닉 유저분들이나 메카닉을 이제 시작하시는 이제 유저분들이 어, 많이 메카닉을 찾으실 것 같아요. 옛날 딜 로스를 이제 잊어버리시, 잊어, 잊어버리시고 어, 새로운 진 메카닉으로 여러분들 한번 액션 쾌감을 한번 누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은 마지막 대망의 진 런처를 한번 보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곰바.